어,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이공계의 길이 생각보다 이 험한 길이고 또 외로운 길이에요. 아무래도 혼자 고민해야 되는 시간이 많고 맨날 책 들여다보고 혼자서 생각만 하면 심리적으로 외로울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중요해요. 이 길을 같이 걸어가는 동료들이 내 옆에 있다는 사실이 너무 중요한 것 같거든요. 어, 에이피 제도를 잘 활용하면 카이스트 와서 굉장히 많이 유용해진다는 그런 사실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어, 일단 영재학교 다닐 때 에이피를 듣는 걸 첫 번째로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사실은 언젠가 카이스트에 가서 들어야 되는 과목이고 또 여기서 들으면 사실 배우는 것도 좀 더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점.
세훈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오랜만에 왔지?
네.
<laughs> 네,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과학영재학교에서 십칠 학번으로 졸업했고 현재는 카이스트 수리과학과 이십 학번에 재학 중인 어세훈이라고 합니다.
네. 과에 다니고 있는지 어, 학과 소개 좀 부탁해요.
반갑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카이스트에서 수리과학과에 재학을 하고 있고, 어, 제가 집중해서 연구하고 있는 분야는 해석학, 그 중에서도 편미분 방정식이라는 부분을 좀 공부를 깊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에는 그 편미분 방정식론에 관한 과목을 하나 듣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집중하고 있는 것 말고도 좀 넓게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라서 어, 조합론과 관련된 수업도 하나 듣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 카이스트 재학 시절에 공유하고 싶은 경험이 있는지.
네.
음.
어, 이제 저희 수학과에는 이렇게 정기적으로 계속 개설되는 과목 이외에도 특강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그런 네, 제가 수강했던 특강이 되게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됐어서 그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이제 특강이라는 거는 교수님께서 자기가 이야기하고 싶으신 주제에 대해서 한 학기 동안 이렇게 강의를 해주시는 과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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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보통은 교수님께서 연구를 하시는 그 분야가 되다 보니까 평소에 이제 다른 분께는 들을 수 없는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거기서 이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그 나비에스토크 시스템이라는 걸 공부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어 이거 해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까지 했어서 지금 그 내용으로 개별 연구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카이스트에 진학하고 또 수학을 계속 공부할 생각이 있는 학생이라면 와서 그런 특강 과목을 많이 수강해 보는 것도 진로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카이스트 아까 처음 소개했듯이 카이스트 에이치피라든지 에이피 제도를 잘 활용하였다고 들었는데 그런 경험을 좀 공유해 주면.
네. 아, 네.
음.
어, 에이피 제도를 잘 활용하면 카이스트 와서 굉장히 많이 유용해진다는 그런 사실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어, 일단 영재학교 다닐 때 에이피를 듣는 걸 첫 번째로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사실은 언젠가 카이스트에 가서 들어야 되는 과목이고 또 여기서 들으면 사실 배우는 것도 좀 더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여러모로 좋은 점이 많거든요. 그리고 카이스트에 가면 사실 일 학년 학생들이 대부분 이제 기초 과목을 듣고 이 학년이 돼야지 전공을 듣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일 학년 동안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좀 고민만 하고 좀 경험을 실질적으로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에이피 같은 걸로 미리 그걸 획득하고 가면 이 학년 때, 일 학년 때부터 바로 전공에 대한 경험을 좀 많이 쌓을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게 뭐 단순히 속도가 빨라서 좋아지는 것도 분명 있겠지만 뭐 어떤 사람들 경우에는 이제 나는 이런 전공을 하고 가야겠다라고 카이스트에 입학을 해서 에이피를 활용해서 이제 일 학년 때 그 전공 과목을 막 듣다 보니까 아, 이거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네 라는 생각을 하고 과를 바꾸고 이런 케이스도 많이 있는데 여튼 그런 식으로 에이피를 잘 활용하면 일찍부터 좋은 경험을 많이 할 수 있고 자신한테 좀 더 맞는 판단을 내리는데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현재 수학 전공을 하고 있고 너무 잘하고 있는데 <laughs> 관련해서 전공한 이유, 음, 계기나 뭐 이런 거 설명해 주세요.
아, 네. 어, 네. 네. 사실 처음에 수학을 결정했던 거는 크게 정확하게 와닿는 계기를 기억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하는 게 즐거웠고 <laughs> 하다 보니까 좀 잘 되고 뭐 내가 열심히 하는 것 중에서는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서 수학을 했는데 음, 하다 보니까 점점 이게 나한테 맞는 맞는다는 걸 알게 된 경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일 어, 이게 나랑 맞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사실은 수학하는 다른 친구들은 뭔가 문제를 풀었을 때 그 짜릿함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 다른 사람이 해놓은 걸 보는 게 그렇게 즐거웠어요. 뭔가 야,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지?
음, 음.
이런 네, 그런 느낌을 든 그런 느낌을 받게 하는 그런 네, 순간들이 되게 많이 있었는데 아, 이렇게 멋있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 사람들이 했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수학을 공부하는 거 되게 의미가 있는 일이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공부양도 좀 많아졌던 것 같고 네, 수학을 전공으로 택해서 여기까지 오게 하는 데는 그런 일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또 지금 현재 편미분 전공한다고 들었는데 거기 관련해서도 간단하게 친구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
네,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편미분 방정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뭔가 어떤 함, 이제 방정식인데 우리가 찾고 싶은 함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 함수의 뭔가 미분에 대한 성질만을 가지고 그 함수가 뭔지를 찾는 그런 걸 저희가 편미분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어, 이, 이 분야의 특징은 뭐냐면 이제 다른 분야들이랑 되게 연결이 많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물리학에서 우리가 배우는 맥스웰 방정식이라던가 아니면 양자역학에서 배우는 슈뢰딩거 방정식 혹은 이제 화학에서도 이제 반응 속도에 관련된 그런 방정식들이 전부 사실은 편미분 방정식 형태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현상을 기술하는 데 있어서 편미분 방정식이라는 걸 공부하는 게 꼭 필요해요. 근데 수학에서는 이걸 연구한다는 게 어떤 뜻이냐면 주어진 미분 방정식이 있을 때 얘의 해를 정확하게 찾는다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건 아니고 어, 이제 물리에서 만들어 놓은 모델에 따르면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게 어떤 현상을 잘 설명해 준다는데, 현상을 잘 설명하려면 수학적으로 어느 정도 조건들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그 해가 예를 들어서 시간 티초에 유일하게 해를 가졌으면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음, 유일하게 해를 가지나, 혹은 약간의 변화를 줬을 때 그 변화가 시간에 따라 카오스, 그러니까 chaotic하게 커지지 않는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줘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수학에서는 그런 네, 논리적으로 그런 것들이 먼저 선행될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현재 카이스트 생활을 좀 공유해주면.
네, 어, 저는 이제 사실 군대에 다녀와서 이번 학기 복학해서 카이스트에서 지내고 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뭘 해야 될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이번 학기에는. 그래도 하는 것 중에서 뭘 열심히 해야 될까 쭉 둘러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하고 있는 게 개별 연구가 하나 진행 중이어서 여기에 가장 집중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번 학기에는 수업은 좀 적게 듣는 대신에 개별 연구를 많이 하는데, 보통 많이 하는 활동은 이제 같이 연구하는 대학원생 사수분이 한 분 계셔서 그분이랑 만나서 생각했던 거 계속 공유하고, 좀 공유한 거에 있어서 개인적으로 진전이 있으면 이제 문서로 작업해서 서로 좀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주기적으로 교수님 뵙고 아, 저희가 지난주 동안 이런 거 해봤는데 어, 이건 좀 잘 됐고 이런 거는 앞으로 개선해야 될 것 같다, 그런 거 좀 네, 교수님과도 공유 드리고 이런 게 요새 주로 일상이고, 음, 나머지 빈 시간에는 그냥 수업 듣고 과제하고 친구들이랑 밥도 먹고 뭐 <laughs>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군대 생활에 대해서 조금 얘기해주면 어, 얼마 안 됐죠?
네네.
<laughs> 군대 생활.
네, 그죠. 네. 일단 현실적인 이야기를 먼저 하자면, 네. 영재학교를 졸업하고 카이스트 혹은 뭐 서울대학교 이렇게 진학을 한 학생들은 잘 찾아보면, 그리고 좀 잘 기다려보면 대부분 좀 좋은 자리로 많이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제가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이고, 주변에 그렇게 하는 친구들을 많이 보니까 차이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서 혹시나 앞으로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잘 알아보고 좋은 기회를 잘 잡아서 다녀오시기를 좀 추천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좀 느꼈던 거는 음, 절대 헛된 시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부를 솔직히 안에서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배우고 나온 게 전혀 없다고 말을 못하겠어요. 사람으로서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고, 감사하는 방법, 미안해하는 방법, 이런 것들 되게 사람으로서 엄청 중요한 건데 저는 군대 가서 좀 제대로 배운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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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의미 있는 시간을 보- 역설적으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방법인 것 같아서 그 이야기를 하나 하고 싶고, 또 학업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군대에 가면 제 주변 환경이 많이 바뀌잖아요.
음.
그런데 바- 주변 환경이 바뀔 때 익숙한 거, 자기가 잘하던 거를 계속해서 거기에 적응을 하려고 해야지, 주변 환경이 바뀌었으니까 나도 새로운 걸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뭔가 많이 도전을 하다 보면 어, 길을 잃고 헤매는 게 헤맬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그랬었고, 그래서 뭔가 큰 그림을 그리는 학생이라면 일단 잘 적응하면서 자기가 잘했던 거 위주로 많이 해보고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 싶으면 이제 넘쳐나는 게 시간이라서 그걸 잘 <laughs> 활용해서 새로운 걸 많이 해보면 분명히 일 년 반 전과는 상당히 다른 모습으로 전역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되게 후배들한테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줬는데, 어, 마지막으로 어, 특별히 이 말은 하고 싶다 하는 얘기가 있으면 간단하게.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영재학교 십칠 학번으로 들어왔었고 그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육 년이나 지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나름 이 이공계의 길을 육 년째 걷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많은 분들이 느끼시겠지만 이공계의 길이 생각보다 이 험한 길이고 또 외로운 길이에요.
음, 음,
아무래도 혼자 고민해야 되는 시간이 많고 맨날 책 들여다보고 혼자서 생각만 하면 심리적으로 외로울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중요해요. 이 길을 같이 걸어가는 동료들이 내 옆에 있다는 사실이 너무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주변 사람들을 좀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좀 잘 교류하면서 음, 그리고 내 스스로도 내가 지금 누구한테 주변 사람으로서 도움을 주고 있는 사람이니까 본인 스스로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거를 꼭 생각하고 생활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오, 너무, 너무 좋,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
<laughs>
<laughs>